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삼성 뉴 에스엠 파이브 XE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하니까요. 도움이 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삼성 뉴 에스엠 파이브 엑스이고요. 이천십일 년식 이천십 년 십일월입니다. 휘발유 오토 검정에 삼만 칠천구백팔십오 킬로미터. 아마도 이 연식에 이 킬로미터 나와 있는 거는 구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가격 오백팔십만 원 나와 있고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자, 뒷면이고요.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 방향이고요. 열선 시트 있고요. 조수석 방향도 깨끗합니다. 보통 내장재가 키-, 키로수가 짧으면 일반 내장재도 비례적으로 깨끗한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자, 뒷좌석 시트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 바닥 코일 매트 무상으로 드리겠습니다. 핸들이고요. 스타트 버튼 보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키로수 삼만 칠천구백구십 나와 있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시트 깨끗하고요. 자, 여기 보시면 센터 fascia 보시면 스타트 버튼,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자, 뒤에 보시면요, 이렇게 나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스타트 버튼, 내비 후방, 그 다음에 휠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엔진룸 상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삼성 뉴 에스엠 파이브 XE 차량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기에 앞서서요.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백 퍼센트 신매물 판매와 성능 기록부 고지 공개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쇼핑몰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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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들어가시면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액할부 차량매입, 저신용자 할부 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하고요. 자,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입니다. 수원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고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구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로 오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자, 어디냐면요, 여기 디비 손해보험사 나와 있고요. 자, 키로수는 삼만 칠천구백팔십오 킬로미터 나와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사고 이력 보시면, 자, 단순 수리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자동차 세부 상태 보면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뉴 에스엠 파이브 XE 차량 말씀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 보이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 주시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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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이 있고요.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자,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뉴 에스엠 파이브 육오육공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한테 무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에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안에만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도 별도의 차량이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다 가능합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제 휴대폰 번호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삼성 뉴 에스엠 파이브 XE 차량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